모자 이렇게 챙 넓은 거 난 쓰고 있어요.
예, 쓰는데.
어젠 장사 안 나가고 국대과일 가서 오전에 일했는데 어때요?
네. 네, 좋아. 시원하게 장사의 신입니다. <laughs>
손님이 오전에 보니까 신기하지 않아요? 그거?
신기하죠. 예.
막 주문 막 이렇게 늦는 거 보니면.
예. 참 새로운 걸 느꼈습니다.
손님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오게 만드는 시스템.
네.
트럭 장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고.
알겠습니다.
과일 가게도 그렇고.
영상입니다, 영상.
예. 아, 여름 혹서기 훈련. <laughs> 어때요? 여름 장사 해보니까. 트럭 장사.
그냥 죽지만 않으려고 버티고만 있습니다. 숨만 꼴딱꼴딱 쉬면.
여름 장사 힘들죠?
예.
진짜 너무 힘들어요, 이게. 더운데 땡볕에 이게 사람이 손님이라도 많으면
예.
맞아요.
괜찮은 것 같은데 손님도 없는데 땡볕에 그 딱 서가 있으려면 막 그나마 그늘은 좀 덜한 것 같은데 땡볕에 너무 힘드네.
이해가 이제 조금 갑니다.
근데 제가 처음에 그 봄하고 가을 때 물 들어올 때 노저우라고 했던 말이 이제 이해가 가죠.
예, 예. 예, 예.
예, 안 될 때를 대비해야 된다고.
야. 아니, 이게 갭이 이제 확, 온도차가 확 차이가 나니까는, 뭐, 손님들 반응이라든가, 그때 선선할 때, 그때는 힘들게 일해도 그게 힘든지를 모르는데, 온도가 막 36도 이렇게 7도 올라가니까, 와, 장사는 안 되지.
또 차를 대놓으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거는 내 파는 사람의 입장이고, 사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내가 술을 먹으러 가거나 밥을 먹으러 가지 물건 사러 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.
예.
가다가 그걸 살 만큼 살 데가 없지를 않아요.
예.
지방 같으면 내가 이거 사가지고 가야겠지 막 이 생각을 하겠지만, 서울 경기는 어딜 가든지 물건 파는 데가 있는데 굳이 내가 여기서 밥을 먹으러 와가지고 이걸 들고 어딜 이동하고 싶지는 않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예. 집으로 갈 수 있어야 예.
예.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등산로에 차 대면 되지 않을까, 서울 먹자골목이나 이런 술집 많은 데 대면 되지 않을까 하는데 안 되죠.
직접 전철역이고 어디 내려서 바로 집으로 갈 수 있는 길목에 좀 형성돼 있는데 그런 데인데.
사람들이 물건을 사기 위해서 다니는 길목에 대야죠.
예.
물이 흐르지 않는 길에 땅을 파니 물이 안 나오죠.
입니다.
야.
1,000원밖에 안 받아요?
달아도.
박스를?
더 받아야 되는데.
아, 남겠어요. 그 박스 1,000원 받아가지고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오늘도 폭염특보가 내려졌어요.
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그래가지고 저희 팀들이 지금 장사를 하고 있는데 조금 많이 힘들어 해가지고 지금 현장에 지금 가서 좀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도와줄 게 있으면 도와주려고 가고 있습니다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오늘 날씨 정말, 와, 오늘 날이 더우니까 내비도 맛이 갔네. 내비도 맛이 가가지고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.
오늘 계속 이럽니다, 내비가.
잠시 후 당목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아, 못 살겠다 진짜. 요즘같이 30도가 넘는 이게 폭염주의보가 계속 내릴 때는요, 최대한 물을 많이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모자 필수품이고요. 선크림 번들거리더라도 좀 그 물에 안 지워지는 게 있어요.
잠시 후 서울대 입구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그걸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면 선크림 안 바르시면요, 나중에 피부가 좀 문제가 생겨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제가 예전에 트럭 장사 한창 할 때 목 뒤에가 자꾸 그 태양 햇빛을 받으니까 그 살이 딱딱해지더라고요. 그리고 병원에 갔더니, 나중에 병원에 이제 갔더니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500m 앞 오른쪽 직진입니다.
이게 나중에 잘못되면 암으로 갈 수 있으니까, 피부암이 될 수 있으니까 선크림 같은 거 이제 꼭 바르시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예, 여러분들도 장사하실 때 선크림 귀찮더라도 좀 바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장사하시는 분들 여름철 힘드시죠? 앞서 저희 팀들 그 이야기죠. 여름을 보내고 있는 팀들, 저희 팀원들 이야기를 좀 몇 분을 한번 들려드렸는데요. 여름철이 저희 트럭 장사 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든 시기가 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니고 겨울도 아니에요. 여름이 가장 힘듭니다. 트럭 장사들한테는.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지만, 뭐 어떻게 보면 여름이 뭐 과일이 풍성해서 좋을 수도 있지만요. 단점이 그거예요. 상온에 노출되어 있다는 거. 우리가. 그런 것도 있고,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좀 장사하시는데 어려움들이 많아요. 여름철을 이겨내는 방법이라고 제가 오늘 제목을 달고 이야기를 할 건데, 여름철에 장사 쉬시는 분들 많거든요. 한겨울에 쉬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. 여름철을 잘 보내면요, 1년이 편안해집니다. 그만큼 굉장히 나만의 노하우가 굉장히 쌓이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름철을 쉬게 되거나 여름철을 피해버리면 장사가 잘 될 때만 하게 되면요, 노하우가 안 쌓여요. 방법이 안 쌓여요. 잘 될 때 잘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. 내 물건 사러 오는 사람한테 파는 거는 누구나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름철 비수기 알고 시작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몇 가지 이제 주의할 부분하고 이런 뭐 당부하고 싶은 말을 좀 드려볼게요. 일단 트럭 장사의 장단점이라고 하면 여름철이 비수기입니다. 단점이.
그리고 여름철을 잘 보내시면 좀 전에도 말했지만 장사가 쉬워집니다. 무궁무진한 방법을 생겨날 수 있죠. 뭐 잘 이겨낸다는 게 매출을, 그러니까 수익을 유지하고 매출을 유지한다는 얘기예요. 그냥 길거리 나가가지고 과일 몇 박스 들고 나가서 그냥 버팅기는 게 잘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꾸준하게 유지하는 게 잘하는 겁니다. 또 어떤 어려움이 있냐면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낮 시간에 잘 안 나옵니다. 그리고 물건이 빨리 처지게 되죠. 그러다 보니까 아침 시간하고 공략할 수 있는 시간이 저녁 시간 이 두 번밖에 없어요. 낮 시간은 포기해야 돼요. 그래서 낮 시간대 장사를 오히려 막 빡센 데 가서 할 바에는 조금 체력을 비축해 두시는 것도 팁입니다. 그리고 여름철에 되면 굉장히 사람들이 멘탈이 나가게 돼 있어요. 뭐 장사가 좀 덜 되고 또 과일 품목을 건드리시는 분들이 특히 여름에 할 수 있는 과일이 지금 많지가 않습니다. 이 시기가 지금 낮 기온이 36도, 38도까지 올라가면 체리는 장사 못합니다. 올해 체리값이 그게 싸지가 않았는데 체리 같은 경우에는 밤장사를 많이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체리는 밤장사라고 그럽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자두, 그 다음에 복숭아, 그 다음에 천도복숭아, 뭐 이 정도죠. 수박은 굉장히 난이도가 센 거기 때문에 수박은 뭐 산지거래, 밭거래, 뭐 노지걸로 해가지고 하지 않으면 굉장히 수박은 메리트가 좀 없어졌습니다. 요즘에는. 왜 그러냐면 요즘에 마트에서 다 배달을 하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마트 같은 경우에 맛없으면 다 반품해주죠. 그래가지고 수박은 좀 차에서 파시기 웬만큼 싸지 않고서는 눈이 확 떠지지가 않습니다. 참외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먹을 만큼 먹어가지고 약간 좀 사람들이 손을 귀가 먹었다고 그러죠. 우리들이 흔히 말해서 귀가 먹었다고 그러죠. 그래가지고 잘 안 나가고요. 복숭아가 요즘에 솔직히 잘 나가는데, 딱딱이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해요, 이게. 왜 그러냐면 맛있는 걸 팔자니 단가가 너무 세고, 그 다음에 좀 저렴한 거 팔자니 다 맛이 없어요. <laughs> 솔직한 얘기로. 저희도 복숭아 같은 경우에 예전엔 비품을 많이 다뤘는데, 비품 딱딱이요. 딱딱이 비품 같은 경우에 이제 APC에서 많이 줬는데 요즘엔 또 안 줘요, 그것도. 왜냐면 가공 공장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. 그래서 복숭아 같은 경우에는 좀 딜레마가 있습니다. 장사하시는 분들 딜레마가 이거예요. 뭐냐면 마트나 이런 데 가가지고 파는 단가 보고 저기는 나보다 더 싸게 파는데 내 거는 여기보다 맛이 없어 라는 말을 해요. 근데 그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차량 장사하시는 분들. 마트나 일반 가게에서요. 마트 같은 경우에 요즘 같은 때요. 청과야채 30% 이상 보는데 거의 드물어요. 제철 과일 가지고.
가게도 마찬가지예요. 제철 과일 가지고 싸게 파는 집이나 막 퍼주는 집, 우리 그 트럭 장사의 경쟁 상대는 싸게 파는 집하고 막 퍼주는 집이죠. 거기 과일 가지고, 제철 과일 가지고 20% 마진 보는데 거의 없습니다. 20%, 어떤 거는요 10% 마진 보고 던지는 데들 많아요. 양으로 조져버리는 데들. 우리들이 흔히 말해서 조진다고 그러죠. 왜 그러냐면 옆에 경쟁하는 가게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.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좋은 과일을 팔지만 어쩔 때는 22,000원 갖고 온 수박을 20,000원에 팔 때도 있어요. 왜? 딴 데 못 팔아버리게 하려고. 그렇기 때문에 트럭 장사의 단점 아킬레스건이 그거예요. 요 한 품목 가지고 마진을 남기려니까 몇 프로 남겨요? 60%, 50% 마진을 본단 말이에요. 최소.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이 꺾기를 하려고 그러죠. 트럭 장사들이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박리다매를 하셔야 됩니다. 이럴 때일수록. 자, 거기서 또 그거예요. 딜레마가. 맛있는 거 사고 싶으면요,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. 항시. 그만한 대가를 지불하셔야 됩니다. 가격을. 근데 사람들이 어떤 뭐 싸고 좋은 걸 자꾸 찾는데 농사 짓는 사람이 그렇게 바보들은 아닙니다. 자기가 잘 지은 농사를 얼마 받는지 뻔히 알고 있습니다. 농사 짓는 사람들도. 중요한 거는 내가 무엇을 팔고 어떤 물건을 가지고 뭐 할지 내 무기를 탓하는 게 아니라 꼭 연장 탓한다고 그러죠. 일 못하는 저 목수가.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해서 팔까를 고민을 하시는 게 앞으로 여러분들 장사하시는 데는 큰 도움이 되십니다. 그리고 시간당 매출을 잘 파악을 해 보십시오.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름 장사에서는 한 시간 한 시간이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이동 시간까지도 철저히 계산해서 전략을 세워서 이동하셔야 됩니다. 퇴근 시간에 이동하지 않아야 되고 낮 시간에 좀 체력을 비축해야 되고 장사가 안 되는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좀 빡센 자리에 들어가서 버팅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시간대는 약간 빼주는 게 좋습니다. 왜? 장사 안 되는 시간에 신경전 할 필요 없죠. 그런 것들도 굉장히 전략적으로 다가가야 됩니다. 뭐 저희 팀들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 팀들도 뭐 다양한 방법을 가지고 여름철 지금 혹서기 지금 뭐 군대로 따지면 유격이죠. 유격. 그걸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도 자꾸 막 뭐 날씨를 원망하고 품목을 원망하고 뭐 마진을 뭐 이런 원망을 하지 말고 방법을 고민을 해 보십시오. 방법을. 자꾸 물건을 팔려고 장사가 안 될수록 내 물건을 팔려고 그래요. 사게 만드는 방법을 고민해 보세요. 파는 거와 사게 만드는 게 어떻게 다르느냐 하고 얘기를 물어보시는데 그냥 간략하게 얘기해 드릴게요. 저희 교육과정에 있긴 있는데 간략하게 얘기해 드릴게요. 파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요, 바구니를 쳐놓고 어머니들이 물어봐요. 이거 한 바구니 얼마야? 한 바구니 3,000원이고요. 두 바구니 5,000원이에요. 라고 얘기를 해요. 좀 전에 뭐 하는 줄 아세요? 안녕히 가세요 한 거예요. 손님한테. 손님들은 원하는 정보를 들으면 어떻게 한다? 간다.
손님들한테는 원하는 정보를 바로 주면 안 돼요. 사게 만드는 방법은 그럼 어떻게 하는 거냐? 사람 한 명 한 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사람들한테 맛을 보여주고 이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이 사람들과 공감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그 한 사람이 두 사람이 되고 세 사람이 됐을 때 그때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내가 이걸 팔아야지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하고 얘기를 한다고 그래요. 자두를 판다고 얘기를 해볼게요. 아, 어머니 자두 보고 가세요. 얼만데? 아우, 맛 한번 보세요, 어머니. 시원하게 제가 어머니 오실 줄 알고요. 자두 아이스박스 넣어놨어요. 한번 맛보세요. 이게 산자두여가지고요. 굉장히 단단하고 맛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거죠. 어머니 요즘 자두 잘못 사시면요, 멀컹멀컹 해가지고 그렇잖아요. 저희는 절대 안 그래요. 산자두요. 단단하고 맛있습니다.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물건을 구매를 할 수 있게 막 정신을 뭐 어떻게 보면 혼을 빼놓는다고 그러죠. 사람들이 생각할 틈을 주시면 안 돼요. 이야기할 때도요. 계속 이야기가 따다다다닥 나와야 됩니다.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스토리를 짜놔야겠죠. 생각할 시간 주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? 소비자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살까 말까. 여러분들도요, 고민을 해보세요. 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하면 이걸 파는 게 아니라 저 손님이 사게 만들까? 진열도 한번 고민을 해보고 풍성하게 보이게도 하고 맛보기를 어떻게 할까도 해보고 손님들한테 어떻게 내 물건을 어필을 할까? 어떻게 POP를 한번 적어볼까? 말 한마디를 어떻게 해볼까? 밤 장사는 어떻게 할까? 이 시간에 어떻게 장사를 할까? 낮 시간에 어떻게 대응을 할까? 라는 그런 고민을 하는 그게 노하우가 되는 겁니다. 잘 될 때 잘하는 게 무슨 노하우예요. 잘 될 때 잘하는 거는요, 잘 될 때 잘하지도 못하죠. 또 그냥 평타 날리죠. 평타. 그거는 잘하는 게 아니다. 장사를. 정말 장사를 잘하고 싶으면요, 이럴 때 자기가 성장을 하는 겁니다. 이럴 때 잘 이겨내는 사람이 성장하는 거니까요. 여름철 힘들다고만 하지 마시고 힘내시고 이걸 잘 이겨내시면요, 여러분들도 빨리 트럭 장사 졸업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빨리 트럭 장사 졸업하시고 나의 꿈을, 나의 목표를 이루는 그날이 빨리 올 수 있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.